본 동영상은 WHODAS 이 점 영에 대한 교육 동영상으로 기능장애 평가 도구인 WHODAS 이 점 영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하고 삼십육 항목 인터뷰 버전을 임상 현장에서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동영상은 WHODAS 이 점 영 사용자 매뉴얼 내용을 바탕으로 실무에 필요한 내용을 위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학습을 마친 후 여러분은 WHODAS 이 점 영 인터뷰 사전에 숙지해야 할 사항을 설명할 수 있고 그 WHODAS 이 점 영 삼십육 항목 인터뷰 버전을 사용하여 기능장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인터뷰 결과의 기록을 잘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습을 마친 후 달성하게 될 학습 목표를 잘 기억하시고 학습을 시작해 보세요. 인터뷰 전 응답자가 숙지해야 할 참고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응답자는 면접관의 질문에 대해 다음의 여섯 가지를 참조하여 답해야 하며 면접관 역시 응답자가 여섯 가지 참고 기준 내에서 응답하도록 주의를 기울여 정확한 기능 수행 평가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먼저 어려움의 정도입니다. 응답자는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경험하는 어려움에 대한 질문을 받는데 더 많은 노력, 불편함이나 통증, 활동에 느려지거나 변화하는 것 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응답자는 질환, 손상, 정신적 문제, 알코올, 약물 등 건강 상태로 인해 겪은 어려움에 대해 답합니다. 질문자는 건강 상태로 인한 활동의 어려움과 그렇지 않은 경우를 잘 구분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본인의 온몸을 씻는데 얼마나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만약 응답자가 단순히 추워서 목욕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면 그 항목은 없음에 해당하는 일로 점수화합니다. 그러나 응답자가 관절염으로 인해 씻을 수 없었다면 그 항목은 극심한 또는 할 수 없음에 해당하는 오로 점수화하면 됩니다. 사람의 회상 능력은 한 달 정도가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WHODAS 이 점 영이 적용하는 기간은 지난 삼십 일로 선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응답자에게 지난 삼십 일간의 좋은 날과 나쁜 날의 평균을 점수화하도록 요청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평소에 활동을 어떻게 하는지 고려해서 그 활동에서 경험하는 어려움을 점수화해야 합니다. 평소에 보조도구의 사용이나 개인 보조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이를 고려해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온몸을 씻는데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만약 척수 손상을 입은 응답자가 매일 목욕하는 것을 돕는 개인 보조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전신을 씻는데 어려움이 없다면 그 항목은 없음에 해당하는 일로 점수화합니다. 지난 삼십 일 동안 경험하지 않은 항목은 점수화하지 않습니다. 응답자가 실제 활동에서 겪는 어려움의 정도를 평가하는 것으로 응답자가 할 수 있지만 하지 않은 항목은 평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일 킬로미터와 같은 먼 거리를 걷는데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만약 응답자가 다리 골절로 인해 일 킬로미터를 걸을 수 없다면 그 항목은 극심한 또는 할 수 없음에 해당하는 오로 점수화합니다. 그러나 응답자가 단순히 어디에서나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일 킬로미터를 걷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 항목은 해당되지 않음을 뜻하는 엔에이로 코드화됩니다. 다음으로 WHODAS 이 점 영을 활용하면 대상자를 인터뷰하기 전 숙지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인터뷰 지침에 대한 부분을 읽은 후 우수한 인터뷰 기술에 대한 주요 특징을 파악하고 인터뷰 소개 동안 검토해야 할 주요 사항을 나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동안 응답자에게 피드백을 제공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한 설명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터뷰를 할 때에는 진지하고 유쾌하고 자신감 있게 진행해야 합니다. 긴장은 응답자를 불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인터뷰 동안 천천히 분명하게 말하고 소개를 잘해야 하겠죠. 필요에 따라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인터뷰를 위해 좋은 소개는 필수적입니다. 이는 인터뷰의 목표를 전달하고 상호작용의 분위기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질문자의 이름과 소속, 응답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기밀로 유지될 것이라는 것을 정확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피드백을 제공해야 합니다. 피드백은 인터뷰를 이끌어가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으로 응답자의 집중과 주의 깊은 태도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담, 산만함, 부적절한 질문들을 조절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만약 응답자가 조언, 정보 또는 질문자의 개인적 경험에 대한 요청과 같은 부적절한 질문을 하거나 또는 필요 이상으로 긴 답변을 하거나 불필요한 정보를 얘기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적절한 반응이나 대화를 단절시키기 위해서는 침묵을 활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WHODAS 이 점 영 인쇄체에 대한 지침입니다. 인쇄체 지침을 통해 WHODAS 이 점 영 전반에 걸쳐 제시된 면접관에 대한 지시사항을 확인하여 적절히 사용할 수 있고 파란색, 굵은 기울임체, 밑줄 등 다양한 글씨체와 괄호의 의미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WHODAS 이 점 영 설문지 인쇄체에 대한 예시인데요. 먼저 파란색 정자로 쓰여진 부분은 면접관 지시사항으로 응답자에게 읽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굵은 기울임체로 쓰여진 것은 질문 시 지시사항이므로 소리내어 읽지 않습니다. 항목 내에서 밑줄 친 단어들은 응답자에게 읽을 때 강조해야 할 주요 단어 또는 문구들이고요. 괄호는 핵심을 설명하기 위한 예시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괄호 안의 모든 항목을 응답자에게 읽어주어야 합니다. 응답자의 답변을 서술로 기록할 때는 빈 줄이 주어지며 응답은 설명된 대로 정확히 기록해야 합니다. WHODAS 이 점 영 인터뷰 버전에는 두 장의 플래시카드가 사용됩니다. 사용 목적은 질문에 답하는 동안 기억해야 할 정보의 중요한 부분을 응답자에게 상기시키는 것인데요. 플래시카드 일 번은 인터뷰에서 먼저 사용하는 카드로 건강 상태와 어려움이 있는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평가 기간이 지난 삼십 일임을 응답자에게 상기시킵니다. 플래시카드 이 번은 대부분의 질문에 사용할 응답 척도를 제공합니다. 이 척도를 소개할 때는 숫자와 그 숫자에 해당하는 단어를 소리내어 읽어야 합니다. 인터뷰하는 동안 응답자가 항상 일 번 및 이 번 플래시카드를 볼 수 있도록 하고 응답자가 언제 플래시카드를 가리켜야 하는지는 인터뷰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다음은 질문하기입니다. 응답자에게 질문하기 위해 표준화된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단어 선택과 항목의 순서가 약간만 달라도 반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질문자는 설문지에 제시되는 질문 전체를 순서대로 읽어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자는 설문지에 쓰여진 대로 응답자에게 항목을 정확하게 읽습니다.
응답을 받기 전에 응답자가 전체 질문을 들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응답자가 전체 항목을 듣기 전에 대답한 경우에는 응답자가 끝까지 듣는지 확인하면서 항목을 반복합니다. 항목을 다 듣지 않고 한 대답을 질문에 대한 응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응답자에게 주요 정보를 상기시키기 위해 대부분의 항목에서 플래시카드를 사용하는데요. 플래시카드를 보여야 할 지점에 플래시카드를 지칭하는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엔 불분명한 응답의 명확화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응답자가 질문을 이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질문의 목적에 맞지 않는 응답을 한다면 추가 질문이 필요합니다. 이 경우 간접적인 추가 질문을 하거나 질문을 반복합니다. 인터뷰 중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나 또는 하나의 응답만 선택해야 할 경우 중립적인 추가 질문을 하는데요. 적절한 중립적 추가 질문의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WHODAS 이 점 영에서 추가 질문을 필요로 하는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먼저 응답자가 모르겠다라고 답할 때 일반적인 규칙은 질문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효과가 없다면 최선의 판단을 해주시겠습니까? 와 같은 추가 질문을 반드시 시도해야 하며 응답자가 여전히 모른다고 할 경우 모르겠다라고 왼쪽 여백에 기록합니다. 응답자들은 때때로 질문이 자신의 상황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질문과 관련된 상황에 처하지 않을 경우 해당 항목의 왼쪽 여백에 엔에이로 기록합니다. 응답자가 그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과 관계없다고 느끼는 경우에는 그 항목은 할 수 없음에 해당하는 오로 기입하고 왜 이 질문이 당신에게 적용되지 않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와 같은 추가 질문을 합니다. 이는 지난 삼십 일 동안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활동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응답자가 플래시카드의 정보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면 플래시카드의 정보를 필요한 만큼 자주 보여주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응답자가 질문에 명확하게 답하지만 건강 상태가 아닌 다른 이유로 어려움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플래시카드의 정보를 상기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대면이나 개방형 추가 질문을 시도하는 것은 피하도록 합니다.
WHODAS 이 점 영은 면접관 기입식, 자기 기입식, 대리자 기입식이 있습니다. 이 중 삼십육 항목 면접관 기입식 설문지를 기준으로 한 기능장애 평가 설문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십이 항목과 십이 더하기 이십사 항목은 삼십육 항목의 단축 버전으로 질문 내용이 달라지지 않으므로 삼십육 항목 교육을 받은 수강생은 십이 항목, 십이 더하기 이십사 항목의 활용도 가능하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부 표지입니다. 질문 에프 일에서 에프 오는 각 응답자에 대한 인구학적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것으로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면접관이 작성해야 합니다. 먼저 인터뷰 대상자 식별번호를 기록하고 면접관 식별번호를 기록합니다. 평가 시점을 기록하고 인터뷰 날짜를 일월 연 형식으로 기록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은 공일 슬래시 공오 슬래시 이공으로 기록합니다. 그리고 면접 날짜와 인터뷰 당시 응답자의 생활 상태를 표시합니다. 이 부 인구학적 정보 및 배경 정보입니다. 관찰한 대로 성별과 나이를 기록합니다. 교육받은 기간, 다음으로 현재의 결혼 상태를 가장 잘 반영하는 선택사항을 고릅니다. 그리고 주 직업 상태를 입력하는데요. 만약 가정주부 또는 무직자처럼 응답자를 코드화하는 방법에 대해 의문이 있다면 응답자의 직업 상태에 대한 응답자의 판단에 따르도록 합니다. 응답자가 유급 직업으로 분류되기 위한 주당 최소 근로시간은 없으며 마찬가지로 정규 학생만 학생으로 분류하는 것은 아닙니다. 삼 부 서문입니다. 여기에서는 앞서 배운 인쇄체 지침에 따라 파란색 정자 부분을 응답자에게 읽어줍니다. WHODAS 이 점 영의 영역 일은 의사소통과 사고활동에 대해 질문합니다. 평가되는 구체적인 영역에는 집중하기, 기억하기, 문제 해결하기, 배우기와 의사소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응답자가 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집중하는 데 가지는 어려움의 정도를 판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평상시의 환경에서 응답자의 집중력에 대해 생각하도록 권장하고 필요하다면 응답자가 업무, 읽기, 쓰기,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장비 조립 등 무언가를 하는 동안 집중력에 대해 생각하도록 유도합니다.
다음으로 일상에서 중요한 문제들을 기억하는 것에 대한 항목입니다. 관련 없는 내용이나 과거의 상세한 정보를 기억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응답자에게 자신이나 가족에게 중요한 일을 얼마나 잘 기억하는지 질문합니다. 그리고 많은 정신기능이 포함되는 복잡한 활동에 대한 것입니다. 새로운 경로를 배우는 것은 하나의 예로서 제공된 것입니다. 만약 응답자가 새로운 장소에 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것처럼 보인다면 다음과 같은 다른 상황을 생각하도록 권장합니다. 다음으로 응답자가 다른 사람의 메시지를 이해하는 데 있어 겪는 어려움의 정도를 평가합니다. 이때 응답자가 구어, 수어, 보청기 같은 보조장치를 사용한다면 이를 고려하여 평가하는데요. 예를 들어 응답자가 수어나 보청기를 활용하여 다른 사람의 메시지를 잘 이해하고 있다면 이는 없음에 해당하는 일로 점수화합니다. 다음으로 대화 시작하기와 지속하기입니다. 일반적인 의사소통 방식인 구어, 문어, 수어, 몸짓, 의사소통을 위해 보조장치를 사용하는 대화를 모두 고려하고 청력 손실, 언어 문제, 말더듬, 불안 등 관련된 모든 요소를 고려하도록 응답자에게 요청합니다. 다음은 이동 영역입니다. WHODAS 이 점 영 영역 이의 활동에는 서 있기, 집안에서 이동하기, 집 밖으로 나가기와 장거리 걷기 등이 있습니다. 먼저 삼십 분 동안 서 있기와 같이 장시간 서 있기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일어서기는 의자, 벤치 또는 변기에 앉았다가 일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닥에 앉았다가 일어서는 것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 번과 사 번 항목에서 집은 응답자의 현재 거주지를 의미하고 주택, 아파트 또는 요양시설이 될 수 있습니다. 자가관리 영역에서는 목욕하기, 옷 입기, 먹기, 그리고 혼자 지내기에 대해 질문합니다. 응답자가 온몸을 씻는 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다음 질문은 상하의 모두 입는 것을 포함합니다. 평가를 할 때 응답자에게 옷장, 화장대 등 보관 장소에서 옷을 꺼내고 단추를 잠그고 매듭을 묶는 것과 같은 활동을 고려하도록 요청합니다. 먹기에 대한 질문이고요. 응답자들이 장기간 혼자 지내고 안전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있어 겪는 어려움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영역 사는 건강 상태로 인해 사람들과 어울리기에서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을 평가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사람은 배우자나 파트너, 가족 구성원 또는 친한 친구와 같이 응답자와 친밀하거나 응답자가 잘 아는 사람이거나 또는 응답자가 전혀 모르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낯선 사람 대하기, 친구 관계 유지하기, 가까운 사람들과 어울리기. 가까운 사람은 가족일 수도 있고 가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새 친구 사귀기, 성활동입니다. 다음으로 일상활동 영역 중 가사활동 영역입니다. 여기엔 일상적인 활동에서 어려움에 대한 항목이 포함되는데요. 이는 가정, 직장 및 학교 활동을 포함하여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수행하는 활동입니다. 플래시카드 일과 이를 보여줍니다. 집안일 처리하기, 중요한 집안일 잘하기, 해야 할 모든 집안일 마치기, 제 시간에 집안일 마치기입니다. 이때 남성들이 집안일을 하지 않는다고 대답하는 경우 가사일에는 자동차 수리, 집수리, 아이들을 등하교시키고 숙제 도와주기, 훈육하기 등이 모두 포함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합니다. 또한 시간이 없어서 집안일을 못하는 경우는 해당하지 않으며 건강상의 이유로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만 응답하도록 합니다. 위의 네 가지 질문 중 어느 하나라도 없음보다 높게 표기되었다면 다음에 추가 질문을 합니다. 이번엔 직장 또는 학교 활동입니다. 이 항목은 일상적인 직장이나 학교 활동에서 직면하는 어려움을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일상적인 직장 학교 생활, 중요한 직장 학교 과제 잘하기, 해야 할 모든 일 마치기, 제 시간에 일 마치기입니다. 디 오 점 육에서 디 오 점 팔 중 어느 하나라도 없음보다 높게 표기되었다면 다음 디 오 점 영일을 질문합니다. 영역 육은 앞에 다섯 개 영역과 질문의 방식이 다릅니다. 응답자에게 다른 사람들과 주변 상황이 그들의 사회 참여를 얼마나 어렵게 만드는지를 고려하도록 요청하는 것인데요. 응답자들은 주위 사람들, 법률 및 자신이 속한 사회의 특성들로 인해 경험하는 제약에 대해 응답합니다. 도입부에 밑줄 친 문구들을 강조해서 읽어줌으로써 질문의 초점이 자신의 어려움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 영역은 삼십 일이라는 기준으로 생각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응답자에게 삼십 일에 맞추어 생각하도록 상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응답자들이 직면하는 주변 환경이나 주위 사람들로 인한 외부 간섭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에서의 물리적 장벽은 교외로 진입할 경사로의 부족 등이 될 수 있고요. 사회적 장벽은 장애인을 차별하는 법률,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 및 인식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항목은 응답자 자신이 존엄성이나 자존감을 가지고 살면서 겪었던 문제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응답자가 건강 상태와 관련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소비한 시간을 전체적으로 평가합니다. 치료센터 방문하기, 청구서 지불, 보험 혜택 등 건강 상태 관련 재정 문제 관리하기, 건강 상태 정보 획득하기, 다른 사람들에게 해당 정보 교육하기가 해당됩니다. 다음 항목은 응답자가 자신의 건강 상태 때문에 받은 정서적 영향을 평가합니다. 분노, 슬픔, 후회, 감사, 고마움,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포함됩니다. 여기에서 가족이란 친척 및 친척은 아니지만 가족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포함되며 건강 상태에 대한 재정적인 측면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도 포함합니다. 본인 건강 문제로 인한 가족의 문제, 그리고 스스로 휴식을 취하거나 즐기는 데 문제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때에는 응답자 자신이 추구하고 싶지만 건강 상태와 사회적 제약으로 할 수 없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점수화 방법은 사용자 매뉴얼과 WHO 홈페이지 공개된 syntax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데이터의 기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응답자의 답변이 불확실한 경우 질문을 반복하고 응답을 정확히 기록합니다. 의심스러울 경우에도 다른 말로 바꿔 설명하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 응답은 명확하지만 어떻게 코드화해야 할지 확실하지 않다면 왼쪽 여백에 충분한 정보를 기록하고 물음표로 표시하여 주조사 총괄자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합니다. 실수로 질문을 누락했다면 왼쪽 여백에 누락됨으로 기입합니다. 인터뷰 동안 누락된 질문을 발견했다면 다시 돌아가서 질문하고 그 항목이 순서와 다르게 질문이 되었다는 것을 여백에 기록합니다. 그리고 응답자가 답변을 거부한 항목은 왼쪽 여백 또는 답변의 빈칸에 답변 거부라고 기록합니다. 응답자가 모른다라고 대답한 경우에는 왼쪽 여백에 응답자가 모른다고 한 사실을 기록합니다. 지금부터는 응답자의 답변이 불확실한 몇 가지 상황을 살펴보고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답자가 해당하지 않음과 할 수 없음을 구별하는 것이 어렵다고 대답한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WHODAS 이 점 영은 응답자가 실제로 수행하는 활동에서 겪는 어려움의 정도를 결정하고자 합니다. 이는 응답자가 하고 싶어하는 활동이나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활동과는 다릅니다. 만약 응답자가 건강 상태로 인해 활동을 할 수 없다면 해당 항목을 극심한 또는 할 수 없음에 해당하는 오로 기입하고, 응답자가 지난 삼십 일 동안 활동을 경험하지 않았지만 건강 상태가 원인이 아니라면 해당 항목을 해당되지 않음에 해당하는 엔에이로 코드화합니다. 응답자가 질문자가 생각하는 응답자의 현재 기능과 일치하지 않는 대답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질문자는 응답자의 답변에 항상 동의하지는 않더라도 응답자가 한 답변을 기록해야 합니다. 측정 기입의 일관성을 위해 이 기준은 따라야 합니다. 응답자가 명확하게 선택지에 해당하는 대답을 하지 않을 경우는 어떨까요? 이 경우 확인을 위해 응답자에게 추가 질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응답자가 반복적인 질문으로 짜증을 내는 경우입니다. WHODAS 이 점 영 항목들이 일부 유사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응답자는 면접관이 이전의 응답을 듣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다음 두 가지 선택사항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서문을 사용하여 질문하기는 이전의 응답을 한 번 더 언급하면서 질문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앞서 말씀을 하셨지만 설문지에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처럼 말이죠. 응답의 확인은 응답자가 이미 제공한 정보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질문의 단어를 변경하는 것으로, 예를 들면 뭐뭐라고 앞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맞습니까? 등이 해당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사전 숙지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WHODAS 이 점 영을 활용하여 기능장애 평가하기는 모든 WHODAS 이 점 영 버전에서 응답자는 다음의 참고 기준을 염두에 두고 질문에 답을 해야 합니다. 삼십육 항목과 십이 항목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십이 항목과 이십사 항목의 단순 혼합 버전이 있으며 십이 항목으로 문제가 있는 영역을 선별, 최대 이십사 개까지 추가 항목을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인터뷰 내용 기록 및 문제 발생 시 해결 방안으로 자가기입과 인터뷰, 그리고 직접 또는 전화로 가능하며 가족 구성원이나 요양보호사, 다른 관찰자에게 대상자의 기능 수행에 대한 견해를 들어 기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WHODAS 이 점 영으로 기능장애 평가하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